아, 제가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텐 봄인데 저한텐 겨울이거든요. 사업가 예비 신부답게 개런티를 아주 어마어마하게 올릴 작정인가 봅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데 얼굴이 그렇게 시뻘개지고 그래?
에? 아니, 내가 언제 얼굴이 빨갛다고. 볼터치를 오늘 이렇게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약혼할 사이처럼 소개해서 아까 놀랬을 거야. 사업이라는 게 그래? 더 심한 거짓말도 숱하게 하게 되고.
적성에 잘 맞아 보여요. 괜찮은데.
집이 어디야? 데려다 줄게. 잠깐 앉아있어.
이 집은 오전에서 한낮으로 넘어가는 시간이 제일 근사해요. 어항을 창가 쪽으로 조금 옮기는 게 어떨까요? 물고기들도 오후 햇살을 볼 수 있도록.
방세가 얼마인지 몰라서 대충 넣었는데 확인해봐. 모자르면 얘기하고.
뭐, 묵직한 걸 보니까 방세 내고도 남겠는데요. <laughs> 아, 저기 저는 그럼 이만 가볼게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잠깐만.
예?
내일 늦지 말라고.
아, 예.
뭐예요? 이 시간에 여기 왜 있는 겁니까?
아, 청소는 아니고.
왜 그래? 내 손님이야.
예. 저. 서울에서 전화 왔었어요. 백승경 이사님이 늦더라도 오늘 꼭 좀 전해드리라서.
아니, 뭐 이런 걸 가지고 밤에 왔다 갔다 하나?
사장님, 이건 제 선물. 생일 축하해요, 기주 형.
진짜 사람 쑥스럽게 만드는구만. 고마워.
예. 저 들어가 볼게요.
그래.
예.
고마워.
예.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으면 내 마음이 편하겠다. 생일 축하해.
케이크 좋아해?
네?
혼자 먹기엔 너무 크고 그냥 놔두면 분명히 버릴 테고 또 같이 먹으면 누군가의 마음이 편할 테고
누군가가 누군데요?
뭐 그런 건 묻지 말고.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아까 긴장해서 양껏 못 먹었거든요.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비싼 거라 그런가? 응? 내가 다 먹었네요. <laughs> <clears throat> 나중에 하나 사줄게요. 똑같은 걸로. 왜요? 아유, 참. 잠깐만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고 갈래?
뭐라고요?
같은 말 두 번씩 시키는 게 취미야?
케이크 먹고 자고 가는 몇 번째 여잔데요.
첫 번째 여자. 다른 여자들은 내 앞에서 뭐 잘 못 먹더라고.
혹시 저한테 흑심 있어요?
집에 거울 있어?
네.
거울 안 봐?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뭐 하고 싶은 거 하라고. 난 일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고.
아니, 싫은데 나는.
아, 뭐 할 말 있으면 하지.
예? 아니, 저는 이거. 저기요. 오늘 그 자리가 이 사업상 탐색전이죠.
보기보다 똑똑한데?
보기... 아, 저 평소에 똑똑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저기, 근데요. 그 중요한 자리에 날 왜 데려갔는데요?
꽃가 맡기려고.
꽃값이요?
왜 초대받으면 꽃이나 케이크 같은 거 들고 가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 놓고 와야 된다고. 그래서 꽃 대신 데리고 간 거야. 내가 꽃을 무지하게 싫어하거든.
꽃도 그쪽 싫어하네요.
잘 됐네요. 아, 그건 신경 쓰지 마. 월급에서 제할 거니까.
아니.
근데 이거 아이스하키 선수였어요?
대학교 때 미친 듯이 갖다 박아도 아무렇지도 않고 또 죽을 때까지 숨찬 것도 좋고 속이 시원하잖아.
뭐가 그렇게 답답했는데요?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
같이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동생?
조카.
조카? 이렇게 큰? 동생이라 그래도 믿겠다. 아이고. 어휴.
근데 파리에는 왜 온 거야?
저요? 저 영화 공부하려고요. <laughs> 저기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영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 사람 팔짱 끼고 어깨에 기대서 영화 볼 때가 제일 행복했었어요. 무슨 남자가 그렇게 멜로를 좋아하는지요. 이제까지 봤던 애수, 카사블랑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요. 비디오로 10번도 더 봤거든요. 근데 무슨 남자가 볼 때마다 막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laughs> 아유, 그리고 왜 그 명장면, 명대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줄줄 외우고 다니고요. 아유.
근데 그런 사람을 두고 파리에는 왜 혼자 왔지? 체인 거지?
네? 아유, 말도 안 돼. 아니, 나같이 착하고 우아하고 귀엽고 판타스틱한 여자가 뭐 흔한 줄 아세요?
자기야, 판타스틱한 캐릭터지.
<laughs> 저기 그 남자가 제일 좋아하는 명장면이 뭔 줄 아세요? 바로 애수의 마지막 장면이에요. 그 장면 너무 슬프잖아요. 왜 로버트 테일러랑 비비안이랑 서로 사랑하다가 비비안이가 죽잖아요. 하도 돌려봐갖고 거기가. <laughs> 너무 웃기죠? 그리고요. 잘 잤어요? 회색 양복엔 핑크색 넥타이가 어울려요.
뭐 괜찮아. 한 30초 있다 일어나서 뭐 벌써 일어나셨네요. 그러면 돼.
어머, 뭐 벌써 일어나셨어요?
열쇠 여기 있고 청소 깨끗이 부탁해.
아휴, 아니 내가 뭐 언제는 안 그랬나? 그 넥타이 조금 멋지네요.
이거 뭐 비싼 거니까.
이게 비싼 게 <laughs> 마음에 들었으면서 무슨. 아니 뭐 이 집에 안 비싼 거 있어? 어? 하다못해 이런 것도 금도금이에요. 어? 이 목걸이도만. 가만 있어봐. 내 옷! 차에!
그걸 말라고 하냐? 어? 아니 녹음기 찾겠다고 가방 두고 오고 가방 찾겠다고 옷 두고 오냐? 그것도 같은 차 같은 사람한테?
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유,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칵 물어버려. 응? 아니 밀린 집세 해결해줘, 옷 사줘, 밥 사줘. 아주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네.
어? 아, 못 살아. 또 정전이야. 아, 진짜. 아유, 뭐가 뭔지 도통 모르겠네. 아, bonjour, excusez-moi. 아, cette robe, je voudrais la vendre.
C'est très cher. Je l'achète en 400 euros.
400, 400? 아, 430. 430.
Mais non, 400, pas plus.
이거 당신 거 맞아?
예, 이거 제 건데요.
당신이 직접 샀어?
아니요, 이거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은 거니까 제 거 맞긴 한데. 아니, 근데 왜 반말을...
Voyons, c'est une robe de marque. Ne payez beaucoup trop bas. Elle vous en demande déjà un dixième, ça va l'air.
Je ne vais pas l'acheter. Allez, allez!
아, 알래? 안 사요? 아니야, 안 사면 안 돼. Non, non.
애인이냐?
누가요?
아, 이거 사준 놈.
아니, 이봐요. 저 아세요? 아니, 저 모르면서 왜 반말이에요? 아니, 그리고 왜 남의 일에 끼어들어서 감나라 배나라 참견이에요? 예?
알면 참견해도 되는 거야? 가자, 내가 팔아줄게. 뭐 제값은 못 받아도 비슷하겐 받아줄 수 있어. 따라와.
아니, 저 내 드레스 잠깐만요. 팔았어요? 사겠대요?
근데 집 주소하고 전화번호가 있어야 된대. 적어봐.
아, 주소요. 저기 전화는 저 없거든요?
아, 어떻게 전화도 없냐?
여기요.
자, 세봐.
아니, 이렇게 많아요? 아니, 그 드레스가 그렇게 비싼 거예요?
애인이 부자인가 봐.
아유, 애인 아니랬잖아요.
아, 그럼 더 이상하지. 저런 명품 드레스를 애인도 아닌데 넙죽 받았단 말이야?
저기, 절대 넙죽 안 받았고요. 잠깐만요. 이것도 좀 봐줄래요? 저기, 이건 얼마일까요?
진심이야?
아니, 뭐 꼭 팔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궁금해서 그래요. 얼마짜릴까요?
글쎄, 뭐 고급인 것 같긴 한데 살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네.
그렇게 비싸요? 어? 잠깐만. 오늘 고마웠어요. 안녕.
아, 이봐! 야! 야, 어디가, 야, 임마! 왜? 고장이에요? 고장 났으면 고치면 되지. 뭘 울고 그러냐? 비켜봐요. 내가 이 바퀴 달린 건 좀 다를 줄 알거든요. 자동차, 오토바이, 자전거, 경운기. 아, 뭐 리어카나 유모차도. 에이, 뭐 이깟 거에 감동하고 그래요. 뭐 전체적으로 좀 더럽긴 한데 요 귀퉁이 쪽은 깨끗하거든요. 이 자식 기억 못하는 모양이네.
아, 어? 저 드라마 보여? 어? 죽음이지? 어? 언니 봤어? 나 뭐 지금 막 윙크했어. 저 어머, 어머, 그 잠자기 틀렸다. 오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미치겠네 정말. 아, 나 미치겠어. 어떡해. 미치겠다.
아, 목걸이. 목걸이.
어떡해. 언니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나 뭐 나한테.
언니 이러면 안 돼. 진짜 이러면 하잖아. 어떡해.
내 추억이잖아.
삼촌!
어.
아니.
자꾸 보내, 미스트레스. 아, 아니 등록금은 다 냈어?
아, <laughs> 예, 사람 잘못 보셨지만 연주는 죽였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제가. <laughs> 저 몇 번 와서 들었거든요.
뭘 들어? 처음 아니야?
어디 있었어?
어, 프로방스에서 순진한 시골 아가씨랑 연애 좀 했지. 아, 근데 그 집 아빠가 내가 마음에 든다면서 막 결혼하라는 거야. 치, 죽어라 도망왔지 뭐. 아마 질질 짜고 난리 났을걸.
그러니까 채였단 얘기지? 그 얘기를 뭐 그렇게 길게 해. 나가자. 아, 그리고 내일 우리 집에 올 때는 꽃 말고 뭐 좀 다른 거 좀 갖다 줬으면 좋겠어.
뭐야? 아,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정말. 빨리 풀어. 아, 이게 뭐냐고, 지금. 아니, 저기, 아니, 입으세요. 아니. 아, 정말 우리 집 어떻게 알았어요?
술술 알려줄 땐 언제고. 하여튼 여자들은
아, 술술? 아, 누가 술술 알려줘요?
기억력이 꽝이구나. 뭐 그런 의미로다가 차 한잔 주라.
예? 아니.
분위기 잡냐? 야심한 시각 어쩌고 하더니 아무튼 여자들 내숭.
아무튼 남자들 상상력 정전인데.
치, 두꺼비 집은.
봐서 뭐하나? 전기공도 아닌데.
아, 깜깜하면 나야 좋지 뭐.
아니.
어.
어? 들어왔다! 아니, 잠깐만. 아, 이것만 올리면 되는 거였어?
이제 말만 터졌냐? 손 좀 씻자. 욕실은? 여기?
잠깐만. 아, 저기 싱크대에서 씻으면 안 될까? 어? 와, 뚫렸다! 와!
이래서 남자가 필요한 거야. 어? 박수.
예, 아. <laughs>
근데 우리 삼촌하고는 어떻게 알아?
아, 알았다. 어쩐지 낯이 익더라.
기억났냐?
아이스하키. 삼촌이랑 찍은 사진 봤어. <laughs> 와, 근데 조카치고는 좀 크긴 크다. 어?
삼촌이 늦둥이거든. 사진을 봤어? 아니, 삼촌 집에도 갔었단 말이야?
어, 집이야. 나 매일 가지.
아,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나 가정부야.
가정부? 에이, 설마.
진짜야. 여기 유학생들 그런 아르바이트 종종 해.
아까 그 드레스하고 삼촌하고는 무슨 스토리인데?
아, 뭐 그럴 일이 좀 있었어. 아깐 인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도와줘서 고마웠어. <laughs> 아, 처음 본 여자한테 원래 그렇게 친절해?
아, 처음 본 여자한테 그러는 놈이 어딨냐?
어? 그 무슨 소리야?
섭섭하네. 숙제야. 천천히 생각해봐. 그나저나 삼촌 의외네. 삼촌한테 옷 얻어 입은 여잔 아마 네가 처음일걸? 승경이 누나한텐 사줬을라나?
승경이 누나? 그게 누군데?
나야, 이번 주말에 파리 갈 것 같아. 2년 만에 얼굴 보겠다. 아, 참, 내가 보내준 케이크 잘 먹었어? 혼자 먹긴 좀 컸을 텐데. 도착해서 전화할게. 난 정리 끝났어. 밉다고 안 보고 그러는 거 하지 말자. 유치하잖아. 부모님들 때문에 억지로 한 결혼이지만 나 너 많이 사랑했어.
다시 생각해.
생각 끝났다고 했잖아. 이혼해. 이혼하고 친구하자.
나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살던 대로 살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사랑이 별거야?
별거야. 난 그래. 각자 임자 만나서 잘 살자. 이혼하자.
이번 주말에 나하고 니스에 좀 가줘야 되겠어.
<coughs> 아, 왜요?
보디의 부인이 강태영 씨가 마음에 든 모양이야?
같이 가자는 이유가 그게 다예요?
저번처럼 그냥 비즈니스로 생각하면 돼. 나한텐 중요한 일이고 강태영 씨 도움이 좀 필요해.
이번엔 그럼 방세 말고 뭘 해결해 줄 건데?
뭘 해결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 목걸이는 어때요?
오케이? 좋아.
아니, 뭐든 그렇게 쉬워요?
이게 어려울 일이 뭐가 있지? 목걸이 달라 그래서 주는 것뿐인데.
아니, 그러니까 단지 비즈니스다.
아니, 비즈니스 다 좋은데 여기 거품 좀 닦고 얘기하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싫다 그러면요?
뭐 그럼 다시 생각해보라 그러겠지.
에?
다시 생각해봐.
아니, 저기, 아, 타이밍 또 놓쳤네. 내가 딱 먼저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어. 몇 살이야?
27.
너 말고 삼촌.
33.
원래 그래? 뻣뻣하고 냉정하고. 으, 서리 맞는 기분이야.
어른이어서 그래. 뭐 날 키운 것도 한 8알은 삼촌이니까. 난 아버지가 없었고 삼촌은 엄마가 없었어. 우리 엄만 뭐 나하고 삼촌의 공동 엄마 같은 거였지. 그래서 난 공부도 주먹질도 여자 사귀는 법도 다 삼촌한테 배웠어. 아, 진짜 남자로 만들어준 것도 삼촌이야. 알지? 아, 어렸을 땐 고래 잡고 스물 되기 전에 총각딱지 떼는 거.
아, 그래서 뗐어?
너무 자연스럽게 묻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렇게 쑥스러워하냐?
이 다리에 이렇게 서 있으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냐?
있지.
그지?
정말 깊을까? 뛰어내리면 죽을래나? 아직은 춥겠지? 뭐 그런 생각?
정말 기억 안 나?
응? 낫다고 치자.
이 차는 지난 시즌하고 뭐가 다르죠? 모델은 같아 보이는데.
다른 게 없어 보이나요? 안정성이 보강됐고 메커니즘들이 업그레이드 됐죠. 그렇지만 여자들이 다루기에 그렇게 쉽지 않을걸요?
차에도 성별이 있어요. 남자용, 여자용?
여자들이 좀 더 부드럽게 다뤄주길 바라는 차는 있죠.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다면은 이런 타입보다는 저런 모델을 권할걸요? 아니, 여자친구가 있다면.
아니, 뭐 입어보는 데는 돈 주나? 그건 돈 안 주지. 어머, 누구세요?
네? 아, 저는
안 들어가고 뭐해? 결정이 빠른데?
아니, 이거는.
자, 이 트렁크 좀 정리해줘.
예.
괜히 오자 그랬다. 맘 상했을 거야. 나 그냥 호텔 갈게.
넘겨짚지 마. 그런 일 하라고 고용한 사람이야. 뭐든지 시킬 수 있고.
집안일 해주는 사람이란 말이야? 일하는 사람 치곤 복장이 좀...
그럴 일이 있어. 나중에 설명할게.
정리 다 했는데요.
어, 그래? 수고했어. 자, 그만 가봐.
예. 한 장 더 주세요. 근무 시간 초과거든요.
그래? 그래, 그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나 바보 아니야? 머리로는 분명히 팁은 사양이에요 였는데 한 장 더 주세요가 왜 나오지? 내일은 집에서 쉴게요가 왜 데리러 올 거죠? 이렇게 나오지? 아, 미치겠어 정말.
봐서 알겠지만 내가 미안하단 말 고맙다는 말 좀 서툴러. 도덕 시간에 졸았거든.
근데요?
맘 바꿔줘서 고맙다고.
서툰 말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그쪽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보디의 부인 때문에 가는 거니까. 선배님이시잖아요.
이런 얘기하면 또 싫어할지 모르겠지만 공짜로 쓸 생각 없어. 정치 경제 시간엔 안 졸았거든. 정당한 고용과 그에 상응하는 지불, 목걸이가 뭐 나쁜 조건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그럼 하나만 더 부탁해도 돼요?
얼마든지.
다신 저한테 팁 주지 말아요.
오케이.
아유, 지금 어찌 그래요? 에? <laughs> 아, 무슨 시간에 졸면 그렇게 되는데요? 특활? 실과?
싫어. <laughs>